이게 보면 우리가 다 이게 마음과 영과 육신 생각을 처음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을 때 창세기 2장에서 다 우리가 영혼이 살아서 이 악이 없었어요. 악이 없다고. 사단 마귀가 안 들어왔다고. 그런 상태에서는 어떻게 되느냐면 하나님의 모든 밑에서 다 통치하니까 괜찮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사람들이 자꾸 이 하나님 아버지를 싫어하니까 다른 걸 좋아하니까 하나님이 죄를 지으니까 떠나버렸다고. 그러면서 그랬어요. 내가 다시는 안 온다 그랬다고. 다시는 안 온다. 하나님은요, 자기가 한 약속을 번복 안 합니다. 그걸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긴 구원하겠는데 자기가 한 말씀을 번복을 안 해. 그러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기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자기를 대신해 죽고 요 마음에 누가 오느냐? 아들의 영이 오는 거야. 아들의 영이 오는 거야. 아들의 영. 그러니까 마음에 아들의 영 그리스도가 오게 했다. 그리스도가. 이 그리스도가 왜 오느냐? 그리스도가 마음에 와서 이 그리스도가 이게 이제 그러니까 갈라디아 2장 20절 나오는 거야. 갈라디아. 예? 2장 20절이 여기서 나오는 거야. 2장 20절. 예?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러니까 이거 이제 자기가 죽어버린 거야. 자기 마음은 이제 죽어야 되는 거야. 자기가 내가 죽어야 된다니까. 내가 안 죽고는 절대로 아버지 영이 올 수 없다니까. 그리스도도 못 온다니까. 그럼 내가 죽어버리면 이 갈라디아 2장 20절에 뭐요? 예수 그리스도가 온다고 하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오세요 오세요 간다고 오는 게 아니고 내가 죽어야 돼. 이 나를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자기를 십자가에 딱 박아야 그때야 그리스도가 와요. 그전엔 절대 안 와. 사람들이 다 보면요, 이 머리 위에 와 계시지 이 마음에 들어온 사람 예수님이 그리스도에 영한 사람 별로 없어요. 그리고 영원히 안 사는 거야. 알겠죠? 왜? 자기를 십자가에 못 안 박는 거야. 자기를. 이게 쉬운 건 아니거든. 나는 이걸 그 노래를 말입니다. 수없이 불렀어. 수없이 부르면서 또 나를 쳐죽이고 쳐죽이고 쳐죽이는 거예요. 육신을 쳐죽였어. 쳐죽이고 쳐죽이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으니까 이제 오시는 거예요. 예? 그전에는 안 온다니까. 그리고 이 자신을, 이 육신을 십자가에 쳐봐 못 박는다 하는 게 쉬운 게 절대 아닙니다. 예? 절대 쉬운 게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계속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자기를 낮춰요. 육신을 낮춰요. 그러니까 성령의 도움을 계속 구해야 돼요. 자기 힘은 안 되는 거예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러면 이제 그리스도의 영이 아들의 영이 온다. 그리고 아들의 영이 오니까 이 사람은 누가 돼요 이제? 아들이 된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 것이 된 거예요. 아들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들이 여호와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게 오시는 거예요. 알겠어요? 예수님처럼 아까 그랬잖아. 예수님 속에 아버지가 있으니 꼬셔온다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아들의 영이 안 오면 절대로 안 온다고. 그 여러분들 잘 기억해야 돼. 순서가 있어. 알겠어요? 여러분들은 나는 모르는데 사역할 때 그 사람이 다 기도하고 그렇게 다 한 거야. 알겠어요? 다 그렇게 사역했기 때문에 온 거예요. 이 사역이 안 되면 이 사역이 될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이 예수를 안 믿는데 그리스도의 영을 안 받았는데 여호와 영이 왔다. 그건 있을 수가 없어요. 오늘날 세계는 안 된다. 창세기 때는 됐지만 지금은 안 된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한 원리를 사람이 어떻게 바꿔? 바꿀 수가 없어요. 반드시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이걸 알고 고백을 하고 사역자의 도움을 받아도 되지만 그렇게 해야 오는 것이 안 온다. 원리가 이렇다고 알겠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는 이제 영혼이 사람의 영혼인데 그리스도 아들의 영이다. 아들의 영. 보면 여기 그리스도의 영, 예수의 영, 아들의 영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성경에 다시 봐야 됩니다. 그럼 여기 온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은 성령은 왜 두 이름을 사용할까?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바로 요 이유가 바로 여기 되죠. 이렇게 해서 이유가 있습니다. 알겠죠? 사람의 육체도 죽고 영혼도 죽었다는 것을 말한다. 예? 즉 마음도 죽고 영혼도 죽었다 그 말이에요. 여기 보면 육체도 죽고 여기 마음도 죽고 영도 죽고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물론 영혼이라고 표현하지만 정확하게는 마음도 죽고 육도 영도 죽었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서 이제 알보면 이사야 57장 17절, 이사야 57장 17절에 보면 답이 나옵니다. 예, 거기에 보면 뭐라고 답이 나오느냐. 여기 보면 마음을 소생하라. 마음 소생. 응? 마음 소생, 예? 영소생. 그게 나옵니다. 저도 잘 몰랐는데 요거 보고 알았어요. 보통 가면 영혼이라 일축해 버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마음소생, 영소생해야 돼요. 그러면 처음에 아들의 영이 안 오면 절대로 아버지 영을 모실 수 없듯이 반드시 마음소생되고 영소생됩니다. 알겠죠? 영혼이 한몫될 수도 있지만 한몫되는 경우는 잘 없어요. 분명히 아들의 영이 먼저 오고 아버지 영이 옵니다. 그러니까 마음소생, 소생이라고 마음도 살리고 영도 살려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보면 이 마음 소생한 사람도 있는데 영 소생은 안 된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니야, 그 사람은 모르는 거지. 몰라가지고 영소생하는 몰라가지고 그냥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만 모시고 있고 이 속에 아버지를 모시는 걸 몰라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사야 지금 양중인데 보면 여기서 아까 요 말씀과 똑같이 되죠. 이 영소생에서 이 부분으로 가면 이게 뭡니까? 마음소생이 이 부분으로 가면 이 생각이 되고 생각이 되고 이 이사야 60장, 이사야 60장, 60장 1절, 예? 여기 마음소생 위로 가면 이 마음소생이 된다. 똑같은 거잖아요. 그리고 아랫부분으로 가면 영소생이 돼, 영소생. 예? 여기 예? 그래 되는 거지. 예? 그래 이게 아랫부분 영으로 가면 뭐가 돼요? 예, 이사야 61장 1절이다. 1절. 영소생은 이사야 6장 1절. 여러분들이 그걸 자꾸 보고 이제 익혀야 돼요. 예? 영소생하라 하면 아버지 영을 불러요. 아버지 영, 여호와를 자꾸 불러요. 그때는. 예? 처음에는 뭐요? 그리스도를 불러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아들 영. 그러니까 그리스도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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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리스도여, 내 마음에 오세요. 우리가 지금 주 예수 내 마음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세상과 자꾸 예수님 부르는데 예수님보다 더 정확한 표현은 뭐예요? 아들의 영, 그리스도여, 그리스도여 내 마음에 오세요. 영이니까 영에 불러요. 마음에는 영이잖아요. 마음도 영에 속하거든요. 위로도 속하지만 영을 속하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는 마음에 옵니다. 그리스도여 내 마음에 오세요. 그리스도여 내 마음에 오세요. 이 정확한 표현. 예수님 내 마음에 오세요. 되지만 그보다 더 정확한 표현은 그리스도여 내 마음에 오세요. 그러니까 아까 갈라디아 2장 20절을 자꾸 묵상하면서 그렇게 해야 옵니다. 그리스도가 와야 그 그리스도의 도움을 받아야 뭡니까? 아버지 영 여호와 영이 오실 수 있어요. 그게 안 된 사람은 절대로 여호와 영이 오지 않습니다. 올 수가 없어요. 아까 내가 구약적 원리 때문에 그랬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도 헷갈리면 사역할 때 보면 이 사람이 영혼이 살았습니까? 마음 소생만 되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영혼 살았습니까? 살았다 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혼도 살아도 영혼 캐서니까 내가 질문할 때 정확하게 여러분 질문할 때는 마음이 살았습니까? 영이 살았습니까? 그렇게 질문해봐요. 분별할 때는 정확하게 봐요. 그래야 이 사람이 영혼이 온전히 살았느냐 안 살았느냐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밑에 내려가서 이제 본체이신 여호와 그리스도는 영혼을 사람을 상징하는데 본체다. 이 본체를 아버지라 하고 육체적 표현 예수님을 아들이라 한다. 제일 마지막에 봅니다. 마지막 줄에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나를 보내셨다는 말은 위의 영혼에서 육체가 나왔다는 말과 동일하다. 예수가 먼저가 아니라 그리스도에서 영혼, 즉 예수 육체가 영혼 그리스도에서 나왔다는 뜻이다. 알겠죠? 야고보서 2장 26절, 시편 139편 14절, 요한복음 16장 28절에 거기에 보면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그랬다. 네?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그리고 다시 말하면 내가 영혼에서 내가 나와 이 말이에요. 알겠죠? 똑같은 말이에요. 예수님의 자신의 영혼에서 내가 나왔다. 그 영혼은 내 안에 있다. 그 아버지는 내 안에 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영원히 살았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 정식으로 돌아가실 때 보면 아버지가 떠났다 이런 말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을 종합적으로 보면 다 답이 나와. 영혼이 바로 아버지고 아버지가 영혼이구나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예수님이 늘 평소에 내 안에 아버지가 있다. 예수님이 십자가 죽었으면 아버지가 떠나가야 되잖아. 영이니까. 죽은 시체 안에 있을 수 없잖아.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해요? 예? 십자가 지니까 영혼이 떠나간다. 영혼이.
영어로.
그러니까 영혼이 바로 아버지라니까. 영혼이 바로 뭐예요? 여호와라니까. 그 예수님이 죽고 난 다음에 영혼이 떠나갔다는 말은 없다니까. 참 그 아버지가 떠나갔다는 말은 없다니까. 영혼이 떠나갔다. 그 영혼 안에 아버지가 계신다. 여호와가 계신다. 그러니까 여호와가 영혼이고 영혼이 아버지란 말이 맞다니까. 성경 전체를 맞춰봐야 되지. 성경을 자꾸 하나만 딱 꽂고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해가 안 된다. 그리고 여기 보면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세상을 떠나. 그러니까 육체가 죽으면 어디 가야 돼? 나는 영혼으로 다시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간다. 그리고 영혼이 죽었으니까 우리가 아까 했잖아. 영혼이 죽었으니까 하늘로 못 가는 거예요. 왜? 자기 아버지가 죽어버리고 없는데 뭐 내 육체가 어디 갈 데 있노? 그리고 내가 예수를 이 땅에서 아무리 잘못했니, 뭐 성전을 지었니, 교회 잘 다녔니, 소용없는 거라. 왜? 지 아버지가 없어 하늘나라. 영혼이 없다니까. 갈 데가 없다니까. 아무리 땅에 잘해봐야 소용없다니까. 이 땅에서 아무리 못 살아도 말입니다. 영혼이 살아있으면 뭐예요? 자기는 아주 아름다운 영혼 따라 아주 아름다운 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 영혼이 중요한 거예요. 영혼.
그러니까 요한복음 16장 7절도 중요합니다. 아버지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예수님이 하는 말이죠. 아버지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 것이었는데, 그 말. 영혼은 아버지 것이었는데, 그 말. 그들의 영혼은 아버지 것이었는데, 다 아버지 것이었는데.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아까 말씀에 우리가 에스겔 거기에 말씀에 보면 이 세상의 모든 영혼 18장 4절에 보면 모든 영혼은 다 내게 속하니라. 즉 여호와께 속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이 맞잖아. 예수님 말이, 예수님이 그들이 모두가 아버지 것이었는데 맞는 거예요. 알겠죠? 왜? 영혼에서 우리가 왔으니까 모든 것이 아버지 것이다. 모든 것이 영혼 중심이다. 아버지 것이다. 아버지 것인데 예수님이 육체로 왔으니 육신을 예수님께 붙여줬으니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주었다. 육신에게 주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러잖아. 나는 아버지께로 돌아간다. 그럼 우리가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된다. 우리가 영혼이 죽었는데 뭐 우리 아버지가 없는데 뭐 없잖아. 죄악 때문에 죄질이야. 그러니까 영혼 죽으면 석방이야. 알겠습니까? 우리는 영혼으로 돌아가야 돼. 영혼이 바로 내 아버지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영혼이 죽은 사람은 자기 아버지가 없는 사람, 돌아갈 기회 없는 사람. 자, 옆에 있는 이제, 네, 이거 끄시고 다시 써주세요. 네.